넣을 겁니다. 색깔을 초록색으로 넣겠습니다. 메론맛. 과연?
세상 폭발 주셨네요.
입에다가는 안 넣을 거예요. 간다! 뭐야?
온다.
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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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뭐 약하잖아.
더 넣어요, 더 넣어. 몇 개 넣어. 5개 넣어봐.
끝인데 이게? <laughs> 이게 끝인데?
더 넣어, 더 넣어. 이제 탄산기 다 빠져가지고 소용도 없겠다.
아, 약하잖아 이거 생각보다. 그지?
베이킹소다도 괜찮다고 그랬었어.
입으로 해도 될 뻔했네. 이 밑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. 근데 이게 보이지? 생각보다 폭발이 크지가 않은데? 그때 뮤즈에서 이태성.
실패!